それじゃあ。
그러면 적객 연습을 시작한대.
はい。
알았어요. 그럼 시작하죠. 그래, 내를 손님이다 생각하고 대화하면 된대.
うーん。
조금 어려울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알겠어요. 사키예요. 오늘 우리 재밌게 놀아요?
ん？
사키니는 시원시원해서 좋다. 자, 그러면 한번 시작해보지.
それじゃあ。
자, 니에 대해 좀 알려줘. 쉬는 날에는 뭐 하면서 지내는데?
休みの日は、だいたい寝てますね。
목소리가 어른스럽군.
え？
잔다고?
はい。仕事の疲れを持ち越さないように、休日はしっかり休むようにしてるんです。オンとオフ、しっかりつけたいから。
ほう。
그래, 엄청 건강한 생각이네. 혹시 옛날에 운동 같은 거 했나?
はい。中学高校と陸上部で長距離を走ってました。
なるほどな。
어쩐지. 그러고 보니 예전 가게 클럽 주피터에서는 별명이 연속근무 사키였다 했지.
ええ、体力には自信があるんです。今でも毎日ジョギングは続けてますし、たまに友達とテニスや山登りもするかな。
네, 어서오세요. 진짜 대단하대. 니는 몸 쓰는 걸 좋아하는갑다.
そうですね。まあ、ちょっと男っぽい趣味ですけど。
남자 같은 취미도 나쁘지 않대. 멋있는 취미구만 뭐.
え、そうですか？今までずっと可愛くないって批判されてきたんですけど。
うん。
와, 내가 보기엔 좋구만. 이 업계에는 그런 아가씨가 별로 없다 카이. 나만의 전매 특허니까 바꾸지 마라.
はい、頑張ります。なんか嬉しいな。真島さんは器の大きい人ですね。
それじゃあ。
그럼 그거 말고 다른 취미는 없나?
そうだな。料理とか小さい頃からよくしてたけど。
일단 모르겠어요. 심각한 문제가 아니면은 한글화를 다시 진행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희망을 좀 살짝 가져봅시다.
ん？
오, 요리! 가정적이고 좋네. 그래도 역시 여자구만.
いや、全然そんなんじゃないです。うーん、でもな。
なんや。
와 그라노? 요리 잘하면 점수도 잘 딸 수 있다 카이. 그래, 제일 자신 있는 요리가 뭐고?
あ、笑わないでくださいね。唐揚げです。
ん。
좋네! 닭튀김! 내는 닭튀김 엄청 좋아한다.
あ、あれ？笑わないんですか？シンプルな料理だから。いつもこう言うと笑われるんですけど。
야, 튀김 요리가 얼마나 어려운데 넌 정말 대단한 거야. 네, 그리고 어서오세요, 민영님.
うん。
아니다. 닭튀김 만들 때 신경 쓸 게 얼마나 많은데. 간 맞추기도 하고 기름 온도에 또.
真島さんは優しいな。私、男兄弟に囲まれて育ったから、たくさん作りやすい料理ばかり作ってたので。
좋네. 요담에 한 만들어도 닭튀김.
わかりました。楽しみにしててください。
실시간 번역은 안 돼요. 저 일본어 모릅니다. 절대 몰라요.
そうやな。
사키 니에 대해서 좀 더 알려줘.
どうぞどうぞ。何でも来いですよ。
사키 정면에서 보면 되게 귀엽다. 이쁘고.
そうやな。
가만히 있자. 니는 특기가 뭐고?
得意なこと？走ること以外だと、子供の扱いとかかな。
え？
얘들 돌보기.
うち、兄弟が多くて、年の離れた弟たちの世話よく焼いてたんですよ。だから、小さい子供の扱いはお手の物です。
うん。
그러게 얼라보는 일에 능숙하면 나중에 좋은 엄마가 될 기다.
<laughs> そうだったらいいな。けど今はまだお母さんになるのなんて想像できないな。
うん。
그렇겠구먼. 하긴 내도 내 가정을 가지는 걸 상상하기 어렵대. 먼저 니나 내나 좋은 상대부터 찾아야 않겠나.
痛いところ。私はまだ23歳ですから、これからですよ。
ちょい待てや。
사키야, 내 미리 말해두겠는데 내도 아직 24살이다.
え？一個違い？真島さん、それって本当の話ですか？
まったく。
그렇게 놀랄 것까지도 없는데.
それじゃあ。
그럼 이번에는 싫어하는 건 뭐고?
虫です。
え？
대답이 억수로 빠르네. 무슨 벌레가 제일 싫은데?
どんな虫って、虫はほぼ無理ですよ。見るのも嫌。
저는 얼굴하고 딱 얼굴하고 목소리가 딱 맞아서 전 정말 좋은데? 질투하시는 건가 봐.
うん。
사키 니가 그렇게 벌레를 싫어할 줄이야.
はい。中でもよく台所に出る黒いあれ。私、あれが死ぬほど苦手なんですよ。
俺もや。
그거 말이지. 그렇겠네. 내도 그거 보면 움찔한다.
一人暮らし始めてからまだ会ったことはないけど、もしあれと遭遇したらどうすればいいんだろう。助けてくれる家族はいないし。
うん。
내가 가서 잡아줄까?
え、それ本気ですか？
すまん。
미안하다. 아무래도 여자 혼자 사는 집에 남자가 함부로 갈 순 없지.
いえいえ、とんでもない。助かります。ぜひお願いします。やった。
うん。
그렇게 좋아할 일이가. 그거면 그거 나오면 연락해라. 내 날아갈구만. 자, 오늘은 여기까지로 할까?
お疲れ。
그래, 니도 수고했다. 이번 연습 말인데 퍼펙트한 연습이었대. 대화에 푹 빠져갖고 연습인 걸 까먹고 내도 즐거웠대. 그렇다면 다행이고 앞으로도 열심히 해라.
はい。
마지막 이 부러운 자식. 어? 키류는 이런 거 없는데 마지막에 특권인가? 모든 캬바거라고 그냥 다 만나서 그냥 플래티넘하고 이렇게 어?
盛り上がりましょう。
お願いします。
すっごいタイプだよ。ほんまありがとう。
こちらになります。
얼마나 쓴 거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めっちゃ嬉しい。
얼마 쓴 거? 에이, 그냥 평균적으로 벌었네. 레벨 18. 오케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좋아. 마지막씨 축하드립니다. 머큐리 에어리어 팬수가 2,000명을 돌파했어요. 오, 그래. 슬슬 궤도에 오른 것 같네.
ええ。
네, 미즈무라 씨도 슬슬 뭔가 준비하고 있지 않을까요?
うん？
요다, 그 할배랑 싸우기 주저되는 기가 솔직히 어떻게 하면 좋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절대 이대로 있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함께 미즈무라 씨를 쓰러뜨려요.
ああ。
그래, 내 맘 믿어라. 처음부터 그럴 작정이었다.
はい。
네! 마지막 씨, 식초 사오세요.
なんやて？
먹고! 니 또 초밥 맹그는 기가.
もう。
그래요. 지난번에 누구누구 때문에 초밥 말고 주먹밥 파티밖에 못했거든요. 미안하다. 이번에는 아이가 도와주기로 했다고요. 무슨 일이 있어도 꼭 식초를 구해오세요. 알았다, 알았다. 그러면 내 잠깐 나갔다 올게. 또 식초를 사러 가.
와, 가는 곳마다 식초가 다 품절이고 또 유키한테 혼나겠다. 아, 생각해보면 와, 지배인인 내가 이딴 심부름이나 해야 하는 기고.
え？
네? 여기도 식초가 떨어졌다고요?
ん？
응? 이 목소리는 어떡하지?
ふう。
미즈무라 씨를 위해 유부초밥 만들어주려고 했는데 저건 머큐리의 히비키라고 했던가.
あら？
어머? 아니 이런 운명 같은 만남은 뭐지 이거? <laughs> 식초! 식초! <laughs> 으흐흐, 둘 다 식초를 찾아 헤매고 있었다니 기막힌 우연이네요. 그렇네. 그쪽은 유부초밥이라고. 맛있겠다.
うん。
내가 만드는 건 특히 맛있는데 미즈무라 씨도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 할배를 엄청 따르기는 모양이네. 미즈무라 씨는 중후하고 멋지니까, 그리고 많이 일하지 못하는 내 사정을 이해하고 응원해주니까. 오, 많이 일하지 못한다고?
うん。
사실 나이 어린 남동생이 있거든. 내가 부모님 대신 보살피고 있어. 그래서 매일 출근하기가 어렵지. 게다가 원래 튼튼한 체질도 아니고 그렇게 휴일이 잦은 나를 데려가 준 게 미즈무라 씨야. 그래서 감사하고 있어. 보답하고 싶어. 바가지나 씌우는 가게에서 일하게 하는데도.
そうね。
옛날에는 그러지 않았어. 그치만 미즈무라 씨 사모님이 돌아가신 후로 점점 변한 거야.
なんやて？
사모님이 돌아가셨다고?
うん。
응, 1년 전 일이야. 그때는 머큐리도 캬바클럽도 아니라 캬바레였고 미즈무라 씨와 사모님 둘이서 힘을 모아 경영하고 있었지. 그런데 갑자기 사모님이 돌아가시고 미즈무라 씨는 두 배로 힘들어졌어.
ふう。
미즈무라 씨 한동안 혼자서라도 어떻게든 캬바레 운영하겠다고 애썼지만 생각만큼 잘 되지 않았던 것 같아.
うん。
그 나이에 더 그 큰 가게를 경영하려면 이래저래 많이 힘들었겠구만.
うん。
응, 그런데도 그때 문의 츠키야마 씨의 제안을 받고 머큐리라는 파이브스타 멤버가 되었지. 캬바레에서 캬바클럽을 바꾼 것도 츠키야마 씨의 지시였다나 봐. 그때 미즈무라 씨 정말 슬퍼 보였어.
ふう。
그 이후로 가게의 존속을 위해서라면 파이브스타가 내린 어떤 지시도 따르면서 지저분한 방법으로 경영을 하게 된 거야. 그런 사정이 있었구먼. 그래도 적어도 나는 미즈무라 씨를 따르기로 마음먹었어. 아직 내가 입은 은혜를 다 갚지 못했으니까. 그래, 그런 중요한 이야기를 적군이 내한테 해도 괜찮은 기가. 글쎄, 방금 한 말 그냥 혼잣말이었는데? 혼잣말을 길게도 한대. 당신이라면 미즈무라 씨를 파이브스타의 속박에서 풀어줄지도 몰라.
ん？
응? 지금 내한테 한 말이가? 아무것도 아니야. 그래, 얘기해줘서 고맙다. 별 말씀을. 그럼 난 가볼게, 마지마씨. 안녕.
ああ。
그래.
식초에 이런 우연이 있다니. 이런 이런. 얘기하다 보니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 미즈무라씨, 당신의 방법은 틀렸어요.
ん。
응? 목적을 위해서는 수단을 가릴 필요 없어. 요다, 너도 언젠가 무슨 말인지 알게 될 게다. 절대로 알고 싶지 않습니다. 미즈무라씨, 전 어떻게든 당신을 막을 겁니다. 설령 그게 당신을 쓰러뜨리는 것이라고 해도요. 후, 눈빛이 좋아졌구나. 그래, 온 힘을 다해 덤벼보거라. 파이브스타의 영혼을 팔아넘긴 나를, 모든 걸 내팽개친 머큐리를 어디 그 꿈 같은 이야기로 이겨봐. 이길 겁니다. 이겨서 당신이 틀렸다는 걸 증명해 보이고 말겠어요. 또 보자, 요다. 다음에 만날 때를 기대해봐.
はい。
네. 요다. 아, 마지마씨? 어서 오세요. 대체 어딜 그렇게 돌아다닌 겁니까? 자, 오늘도 오픈 준비를 착착 해볼까요? 으쌰으쌰! 손님을 기다려주지 않으니까요. 네 말이 맞다. 오늘도 열심히 한번 해보지.
はい。
네. 아, 마지마씨! 식초는요? 이번엔 제대로 사왔겠죠? 완전히 까먹고 있었네. 식초를 까먹은 남자, 마지마라고 합니다.
それじゃあ、
그러면 이번에도 적객 연습을 시작한대. 알았어요. 한번 힘차게 해봐요. 그래, 내를 손님이라 생각하고 대하면 된대.
はい。
네, 알겠습니다. 사키예요. 마지마씨 오랜만이네요. 오늘 우리 재밌게 놀아요. 사키 니는 변함없이 시원시원하네. 자, 그러면 함 시작해보지.
そうやな。
오늘은 어디 보자. 네 연애 이야기를 좀 물어봐도 되나?
バチコイです。と言いたいんですけど、私、あんまり面白い話はできないかもな。
<laughs> 그건 들어보면 알겠지. 그러면 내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보겠는데 니는 어떤 스타일의 남자가 좋나?
好きなタイプですか？そうですね。男らしい人が好きですね。
え？
남자다운 사람. 울끈불끈 근육남 말하는 기가.
筋肉も好きですけど、どちらかというと内面ですね。頼りがいがある、しっかりした人が好きだな。
뭐지? 네모 네모 세모 동그라미구나.
どうや。
내는 남자다운 척에 속하나?
そうですね。確かに意識してませんでしたけど、よくよく考えてみるとすごい男らしいかも。頼りがいもあるし、筋肉もあるし。
なるほど な。
역시 근육은 중요하지.
なんかちょっとドキドキしてきた。もう真島さん、変なこと言わないでくださいよ。意識しちゃうじゃないですか。
아니 그냥 내가 남자답다고 물어본 건데, 어?
え？
신경을 쓴다고. 뭐를 말이가.
もう鈍感なんだから。なんでもないですよだ。
それじゃあ。
그럼 이번에는 반대로 이런 남자는 절대, 절대 싫다 이런 건 있나?
ナルシストな人とか、なよなよした人は正直見てるとイライラしちゃいますね。
미안하다. 내가 그 비실비실한 남자 중에 한 명이다. 어?
そうや。
사키니 고향이 큐슈랬나? 그 영향일지도 모르겠구만.
確かに九州の男は豪快で男らしい気質の人 多いですからね。
아, 운동해야지. 아, 쪽팔려가지고 못 살겠네.
でも男の人って付き合った途端に豹変する人多くないですか？
え？
돌변이라니.
付き合う前は男らしくても、付き合った途端ベタベタ甘えてくる人とか、今まで付き合った人みんなそうだったんですよ。
それじゃあ。
반대로 네가 응석을 부리면 어떻겠나?
甘える？私が？
그래, 여자친구가 응석을 부리는데 안 좋아할 남자는 없을 기다.
そんなの、私甘えたことないし、無理。
それじゃあ。
맞나? 그러면 내랑 한번 연습해볼래? 응석 연습 말이다. 언제든지 환영이대.
もう、恥ずかしくてそんなの無理ですよ。気持ちだけ受け取っておきます。
그래, 아쉽네. 그래도 가끔 응석 부리는 것도 나쁘지 않다 카이.
そういや。
사키니는 지금까지 몇 명이나 사귀어봤는데.
どうだろう。働き始めてからは3人くらいかな。
ほう。
그래? 그럼 학교 다닐 때는 어땠나?
あの頃は仲のいい男の子はいっぱいいたけど、全然でしたね。みんな気の合う友達って感じで。
うん。
참 담백한 청춘이네. 좋아하는 사람은 없었나?
好きな男の子はいたんだけど、結局一言も話ができないまま卒業しちゃったな。
뭐고? 그래도 청춘은 청춘이구만. 와, 도저히 말을 못 걸드나?
クラス違うし、接点もなかったから。でも、バレンタインのチョコは渡しましたよ。
え？
응? 방금 좋아하는 사람한테 말 한마디도 못했다고 안 했나?
恥ずかしいから、相手の机の引き出しにそっと入れといたんですよ。私の名前はどこにも書かなかったけど。
そうやな。
그 자식 기분 좋았겠네. 익명의 선물이어도 초콜릿을 받았으니 억수로 기분 좋았을 기다.
そうかな？喜んでくれたかな？
ああ。
당연하지. 게다가 네가 보냈다는 걸 알면 분명히 더 좋아했을 기다.
そうなんだ。よかった。じゃあ来年、真島さんにもチョコあげたら喜んでくれますか？
당연하지. 내 기대할구만.
うん。
근데 사키 니는 성격은 시원시원해서 보이는데 의외로 맹한 구석이 있더라.
そんなことないと思うけどな。普通ですよ。普通。
それじゃあ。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억수로 좋아하는 사람이랑 첫 번째 데이트를 한다고 치자. 니는 니가 어떨 것 같나?
そうですね。緊張して何も話せないかも。
거 봐라, 역시 매가 다 안카나.
うーん。でもどうなんでしょう。デートの相手の女の子が何も話さないと男の人ってどう思いますかね。
말 좀 안 하면 뭐 어떻다고. 상대가 긴장하는 게 느껴질 때 그걸 이해하고 넓은 마음으로 감싸주는 게 남자인 기다.
真島さん、かっこいいですね。すごく男らしいと思います。
え？
맞나? 내는 그냥 평범한데. 남자는 뭐든지 이해하고 감싸줄 수 있는 도랑이 없으면 못 쓴다.
そうですね。そんな風に受け止めてくれる人がいたら、確実に惚れちゃいますね、私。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로 할까?
お疲れ。
그래, 니도 수고했다. 이번 연습 말인데 퍼펙트한 연습이었대. 대화에 푹 빠져갖고 연습인 걸 까먹고 내도 즐거웠대. 그렇다면 다행이고 앞으로도 열심히 해라.
はい。
いらっしゃいませ。
야, 스프가 1800엔이야. 스프에 모둠회를 먹자. 인연이 있네, 거기도?
うん、うまいの。
야, 잠깐만. 여기 인연이 있으면 여기 또 그 캬바거를 또 영입할 수 있나요? 어떻습니까? 입에 맞으셨나요? 오, 억수로 맛나더만. 잘 먹었다 카이. 다행이군요. 그런데 손님, 저희 가게는 어떻게 하시고?
うん？
응? 아니, 그냥 지나가다 들렀는데. 하하, 그냥 지나가다가. 그거 참 재밌군요. 뭐고 갑자기? 아니, 손님처럼 젊으신 분이 저희 가게에 오는 건 드문 일이라. 요즘 젊은이들은 패스트푸드라는 음식이 유행하지 않나요? 텔레비전에서도 그러던데. 패스트푸드, 내도 가끔 먹긴 하는데 억수로 유행이긴 한갑네. 요즘 엄청 인기라더군요. 젊은 사람들은 새로운 걸 좋아하니까요. 제 아들도 대학 친구들이랑 패밀리 레스토랑이란 데서 밥을 먹는다나. 아, 이런. 모처럼 젊은 손님이 오셨는데 쓸데없는 얘기를 늘어놓았군요. 젊은 사람들이 싫어하기 전에 오늘은 잊지 마도록 하죠. 손님, 이름은 어떻게 되시나요? 마지마. 마지마시군요. 또 오십시오. 오, 또 올구만.